안녕하세요, 와시즈입니다. 이 영상이 방송되는 시점에서 전업투자자 와시즈 채널의 첫 모임이 진행될 예정인데, 이 모임을 준비하고 그러면서 어, 투자자 네트워크에 대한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떤 사회생활을 할 때 학교라든가 아니면 사회 직장 같은 경우는 같은 목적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런 공동체라든가 집단이 형성이 되지만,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이 약할 수가 있어요. 혼자 연구해서 투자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투자 스터디라든가 아니면 이제 투자자들 간의 교류를 하면서 그렇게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저는 이제 구 년 동안 투자를 해오면서 투자 자산 못지않게 이 투자자 네트워크가 저에게는 커다란 무형자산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 년 정도 투자를 해오면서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났고, 비교적 많은 분들과 오랜 유대관계를 가지고 있고, 뭐 꾸준히 연락을 취하고 이렇게 만남을 통해서 어려운 시기에는 서로 이제 위로도 하고 이야기를 통해서 심리적인 안정을 찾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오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했던 부분은 두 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는 진정성이고, 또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신뢰죠. 이 신뢰감이 기반이 되지 않으면 어떤 관계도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이제 투자자 네트워크가 아니라도 친구가 만약에 나를 의도적으로 손해를 끼치는 행동을 했다거나, 뭐 상대방이 싫어하는 일을 한다거나, 그리고 기대에 어긋나는 이런 신뢰를 깨뜨리는 행동을 하게 되면은 관계는 오래 갈 수 없는 부분이 어떤 사회적인 관계에서 다 통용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열심히 하는 부분이 좀 필요해요. 어떤 모임이나 만남이나 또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한 친목 모임이라도 어떤 사람은 그 모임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을 하는데 어떤 기여 활동이라든가 이런 걸 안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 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오래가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제 나름대로 이제 투자에 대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어, 그분들과 서로 이제 모르는 부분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의사소통을 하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의 연대를 통해 가지고 그래도 구 년 동안 좀 좋은 관계들을 유지하지 않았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난 기간 동안에 만났던 소중한 인연들이 이번 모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지난 기간 투자 연구라든가 스터디를 하고 다양한 투자자들과 교류했던 소중한 인연들이 이제 하나둘씩 떠올랐는데요. 어, 저랑 같이 이제 처음 전업 투자를 시작할 때 같이 함께 해주셨던, 해주셨던 분도 이번 모임에 예, 저를 도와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시고, 와시즈 채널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제가 투자 연구도 해야 되고 나름의 이제 집안일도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영상 찍고 편집 이런 걸 다 직접 혼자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좀 빠듯해 가지고 어, 구독자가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벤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어요. 좀 바쁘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근데 그런 부분도 저랑 같이 이제 오랫동안 한 오 년 이상 온라인 스터디서부터 교류를 하고, 그리고 일 년에 한 몇 차례씩 만나는 저기 이제 호남 쪽에 사시는 투자자분께서 스타벅스 세트 이런 것들을 좀 보내주셔가지고 이벤트를 진행할 수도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당연히 제 구독자를 위해서 제가 더 성의를 보여가지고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도 굉장히 이제 고마움을 느끼는 부분이고요. 이번 모임을 추진했는데 저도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거는 과거 이제 투자 카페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했을 때 보통 한 열 명에서 이십 명, 그리고 유튜버에 좀 핫하니까 그래서 한 이십 명 정도 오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그 칠십 명 정도 되는 그런 이제 큰 장소를 섭외하고 관련 준비를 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예전에 알고 지냈던 투자자, 아, 투자 후배 분께서 저기 이제 구미에서 올라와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여러 가지 바쁜 부분에서 도와주겠다. 저로서는 매우 고맙게 도와주신 분도 생겼고, 작년에 이제 블로그 활동을 하면서 스터디를 통해서 알게 된 일 년차 전업투자자, 이제 전업투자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 어떻게 좀 인연이 돼서 몇 차례 만나면서 좀 친분이 생겼는데, 그분도 이번에 부산에서 올라와가지고 이번 모임을 위해서 도와주신다고 했을 때, 아, 내가 그래도 인생 헛살지 않았구나. 그래도 제가 먼저 부탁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다른 분들이 자발적으로 도와주시겠다고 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나름의 좀 감동을 좀 받았습니다. 예전에 그 외에 또 다른 이제 소중한 이제 그런 기억들이 하나 둘씩 떠오르는데, 한 삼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이천십오 년 여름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철강업체가 굉장히 바닥을 찍을 때였습니다. 포항서부터 해서 뭐 경남 지역으로 해서 철강 관련 업체들을 일 박 이 일로 해가지고 돌아보고 온 적이 있었는데, 온라인 투자 모임에서 알게 되신 분이 포항제철에 근무하고 계셔가지고 포항제철에서 직접 운영하는 호텔도 예약해 주시고, 소수의 인원으로다가 그 공장 견학 이런 게 어려운데 공장도 직접 소개도 해주시고, 인근에 있는 철강 항만이라든가 다른 이제 그 관련 기업에 대한 이런 부분도 이제 좀 소개를 해주시고, 뭐 그런 좋은 경험도 있었고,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다가 과거보다는 제가 이제 회사를 직접 탐방하거나 찾아가는 일들은 좀 적어지긴 했는데, 한 사, 오 년 전에 이제 한참 이제 투자하고 이제 자주 찾아갔던 회사 같은 경우는 그 회사의 그 경비 실장님이랑 굉장히 좀 친해졌어요. 그렇게 이제 친해지셨던 경비 실장님이 어느 날 이제 서울에 올라오면서 그분이 이제 취미로다가 사진 동호회 활동도 하고 뭐 그러셨던 분이었었는데, 지방에 근무하시는 분이 이제 서울에 올라올 때 자신이 촬영한 사진을 이제 그 액자로 만들어 가지고 그걸 이제 저를 주신다고 이제 갖고 올라오셨어요. 아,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걸 갖고 올라와가지고 제가 이제 사무실에 잘 보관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이제 투자를 하면서 남은 좀 이제 좀 즐거웠던 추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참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완벽한 인간은 존재하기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어떤 부분이 이제 장점이 있으면 좀 단점도 있고, 그리고 뭐 투자 연구를 아무리 많이 했다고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잘 모르는 업종이라든가 분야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다른 투자자들은 내가 모르는 다른 부분을 더 잘할 수도 있고, 아니면 성격이나 기질적인 측면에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모든 일을 직접 다 처리하는 게 성과라든가 완성도, 만족도 측면에서 더 높다고 하면은 이렇게 조직 형태로 만들지 않고 개인이 하는 그런 식으로 사회가 발전해 나갔겠죠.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진정성이라든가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얘기를 해주시는데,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를 알고 있는 투자 네트워크라든가 예전부터 알고 계신 분들이 이 방송을 보고 계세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있지 않은 이야기를 이제 꾸며낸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뭐 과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부분이죠. 와시 이제 그 유튜브 영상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과 좋은 인연이 되고, 저도 이제 다른 분들에게 좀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으면 좋겠고, 다른 분들도 이제 그 댓글이나 뭐 만남이라든가 이런 게 있다고 하면은 소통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저도 그분들한테 새로운 영감을 받기도 하고 또 모르는 부분을 배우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긍정적인 뭐 투자자 네트워크 그리고 관계를 형성해 나가는 뭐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하고요. 그런 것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투자자 네트워크 측면에서는 신뢰가 훨씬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인원이 많이 늘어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오래 갈 수 있는 소중한 인적 자산, 투자 네트워크가 늘어나는 게 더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앞으로도 어, 서로 도와가면서 함께 공부하고, 하지만 투자는 자신에 맞게 각자 알아서 이런 방향으로 가는 게 신뢰감도 좀 형성이 되고 서로 협업하는 데 더 도움이 되고 뭐 그러지 않을까 싶고요. 정말 투자 자산 못지않게 큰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방송 그리고 이제 좋은 투자 네트워크 이런 관계 형성을 위해서 보다 이제 좀 진정성 있고 신뢰감 있고 서로 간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만들기 위해 보다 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